안녕하세요. 결혼은 현실이다의 수다입니다. 오늘은 결혼 전에 부모님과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독립하지 못하고 결혼하신 여자분께서 부모님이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금전 요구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게 됩니다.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지만 나의 부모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채워주려고 노력을 하고 그 부분을 채워주려고 하다 보니 남편의 눈치가 보이고 본인 가정에도 여러 가지 갈등이 생기는데 양쪽에 다 갈등을 안 생기도록 이 아내 되시는 분이 맞벌이뿐만 아니라 남은 시간은 아르바이트를 하면서까지 그 부모님의 돈을 채워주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되게 신기한 게요. 본인이 힘든 삶이었잖아요. 그러면 나는 어떤 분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나는 우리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서 그 삶을 안 사시는 분이 있는가 반면에 나는 우리 엄마가 너무 힘들어. 그런데 그 삶을 그대로 살아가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이 여자분은 나는 그 엄마가 너무 힘들어. 하지만 나는 그 삶을 살지 않을 거야가 아니라 나는 우리 엄마가 힘들어 하면서 그 삶을 똑같이 살아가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자분께서 그렇게 부모님을 중년의 나이까지 계속 돈을 갚아주면서 살아가고 그 따님의 이름으로 주변에 빚을 지고 그렇게 살면서 그 빚을 지금도 갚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아드님을 낳게 돼요. 그런데 이 아드님도 똑같이 결혼 전에 이 부모님과 경제적, 정신적 독립을 못한 상태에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여자분이 본인의 어머님처럼 똑같이 이 아드님께 그 부모님께 받았던 그런 힘들었던 삶을 그대로 요구를 하게 됩니다. 금전 요구를 하게 되고 새로운 며느리가 들어오자마자 본인이 원하는 며느리상을 놓고 이렇게 충족이 되지 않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가정을 좌지우지하기 시작하는 거죠. 이 가정은 그 어머니로 인해서 금전적인 요구뿐만 아니라 계속 이 가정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는 수준까지 올라와야 된다라고 계속 이야기하고 그 배우자의 단점을 이야기하니까 이 부부들이 갈등이 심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이 며느리 되시는 분이 그 아드님께 이혼을 요구합니다. 나는 더 이상은 부모님으로 인해 우리 인생이 우리 둘이 상의하고 우리 둘이 가정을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머님이 시키는 대로 하고 그리고 금전 요구를 하는 부분을 상의하지 않고 본인 마음대로 그렇게 계속 부모님께 지원하는 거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고 이혼을 통보합니다. 이 아드님은 끝내 이혼을 하게 됩니다. 이 아드님은 중재하지 못했고 그 어머님의 요구를 다 들어주면서 본인의 가정을 지키지 못한 거죠. 끝내 이혼을 했는데 이 여자분은 그 아드님의 삶이 중요하시겠죠. 그런데 그것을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고 다시 좋은 여자를 만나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분이 원치 않았던 이혼이시잖아요. 이 아드님이 갑자기 이혼한 지 2년 만에 정신적인 질환이 오게 됩니다. 집에서 밖으로 나오지 않는 행동을 하기 시작하고 어디서 소리가 들린다는 이야기를 하고 정신과 질환적인 부분들이 발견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 아, 우리 아들이 요즘에 회사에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 부분인데 일시적이고, 아, 좋아질 거라고. 주변에서는 상담을 받아라. 정신과 치료를 가는 게 좋겠다. 정신과를 가서 여러 가지 검진을 받는 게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 어머니는 괜찮다고. 우리 아들이 좀 스트레스를 받은 것 뿐이라고. 근데 주변에서 혹시 아들이 이혼한 부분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이 어머님이 아니다. 그 며느리는 우리 아들한테 옆에 있었으면 우리 아들은 더 힘들었을 거다라는 식으로 본인 입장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끝내 이 아드님은요, 심각한 정신질환으로 지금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이것처럼 부모님의 안 좋은 그런 부분들을 본인도 스트레스 받아 있으면서 그 부분을 그렇게 나는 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그 모습 그대로 그 자녀에게 그렇게 대물림되는 가정, 이런 가정처럼 이렇게 세 가정이 다 힘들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 게 그 가정의 주인은 결혼하신 분들이에요. 그 부모님도 아니고요. 본인들의 인생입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자지우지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그 영향으로 끌려가시는 분들, 그런 분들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결혼 전에, 결혼하고 부모님과 경제적 독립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정신적 독립되는 거 쉽지 않아요. 결혼 전부터, 결혼 안 하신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결혼 전에 부모님과 경제적, 정신적으로 독립이 되셔야 되고요. 이 영상을 보는 부모님의 입장이시라면 부모님들께서는 결혼하신 자녀들에게 어떻게 하시는지를 좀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어른답지 못한 행동으로 인해서 여러분이 그토록 사랑하시는 자녀분들의 결혼 생활까지 힘들게 하시는 어른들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